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Nintendo Switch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이번에 할 미니게임은 봅슬레이 슬라이드예요. 지금 겜겜이 선택한 루이지랑 요시가 한 팀, 그리고 동킹콩이랑 로즐리나가 한 팀인데 이렇게 봅슬레이를 타고 빨리 목적지까지 들어가는 게 목적인데 이렇게 먼저 코너를 안전하게 돌고, 와, 점점 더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친구들. 그리고 중간에 코너가 나오면 이렇게 감속을 해서 속도를 좀 줄여주고 안전하게 코너를 돈 다음 요시와 함께 지금 호흡을 맞추고, 우와, 열심히 지금 달려가고 있는 요시와 루이지. 으아, 부딪힌다. 조심하자고. 코너가 너무 많이 있, 있으니까 이럴 땐 속도를 가끔씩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으아, 이렇게 앞쪽에 부스트를 밟아서, 어, 못 밟았다. 하지만 괜찮아 요시. 좀 더 힘내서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중간에 코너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탈락을 한다 했거든요. 으아, 떨어지면 안 된다고. 열심히 열심히 잘 달려가고 있는 루이지랑 요시. 우와, 다시 아래쪽으로 점프를 해서 아래쪽으로 갔는데 이번엔 으아, 조금만 더 부딪히지 않게 조금 속도를 줄이고, 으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안 돼. 이쪽 이쪽 방향을 잘 보고 침착하게 가자고 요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와, 다 왔다. 요시랑 루이지가 먼저 도착을 했어요. 이번 게임은 루이지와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광차 레이스예요. 이번에는 루이지, 겜겜이 선택한 루이지랑 로젤리나가 같은 팀인데 광차에서 이렇게 열심히 운전을 한 다음 목적지까지 가야 되는데 중간에 용암에 떨어지지 않도록 잘 가야 되거든요. 점점 속도가 붙고 있는데 으악, 떨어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좌우로 잘 균형을 잡고 이렇게 으악, 천천히 가자고 로젤리나. 이렇게 B 버튼을 누르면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A를 누르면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 아래가 용암이라서 무섭기도 하고 으악, 떨어진다. 조심히 천천히 가자고. 이렇게 점점점 지금 속도가 붙는데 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그런데 지금 상대팀이 먼저 도착을 했네요. 이번 게임은 동킹콩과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줄줄이 고고라는 게임이에요. 지금 둘이서 같이 똑같이 박자를 맞춰서 같은 발을 내디뎌야 된대요. 이렇게 요시와 함께 루이지가 이렇게 왼발, 오른발 한 칸 한 칸 잘 맞춰가야 되고, 만약에 발이 맞지가 않으면 으악 이렇게 휘청휘청 휘청거린다고 하니까 침착하게 이렇게 한 발 한 발 왼쪽 오른쪽 복잡하진 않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쿵쿵이가 떨어지기 전에 얼른 가자고. 영차 영차 우와, 다시 다시 이렇게 한 발 한 발 거의 다 왔어 요시. 조금만 더 힘내서 이렇게 우와 왔다 갔다 왼쪽 오른쪽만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잘 도착했어요 친구들.
문이 닫히고 말았네요. 이번 게임은 루이지랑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스피드 하키예요. 이렇게 어, 등껍질을 상대 쪽 골로 세 번 넣으면 승리하는 건데 이렇게 으악, 안 돼, 안 돼. 우리 쪽으로 들어갔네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공이 오는 걸 보고 어, 안 돼, 안 돼. 어, 다행히. 으악, 아슬아슬 점점 등껍질의 속도가 빨라져서 이런 또 한 번 골을 넣고 말았네요. 이렇게 으악, 다시 우리 쪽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보고 이렇게 다시 반대쪽으로. 우와, 정말 빨리 움직여서 맞추게 했는데 다행히 처음 첫 번째 골 넣는데 성공. 다시 반대쪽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와, 두 번째 성공. 지금 현재 동점인데 과연 마지막 골 누가 넣게 될지. 으악! 와, 다행히 운 좋게 우리 팀이 골을 마지막 골을 넣었어요. 이번 게임은 루이지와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더블 쿠파 풍선이에요. 지금 뒤쪽에 커다란 쿠파 풍선이 있는데 이렇게 엘 버튼과 알 버튼을 잘 조작을 해서 풍선을 빨리빨리 터뜨리면 승리하거든요. 우와, 우리 쪽 쿠파가 좀 더 풍선이 뚱뚱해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얼른 재빠르게 터뜨리는 게 승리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힘껏 바람을 넣어서 열심히 바람을 넣고 있는 우리 팀. 지금 동킹콩과 함께 열심히 바람을 넣고 있는데 좀 더 힘내서 이렇게 한 번에 우와, 터졌다. <laughs> 우리 쪽 풍선이 먼저 터졌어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루이지와 동킹콩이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케이크 팩토리예요. 겜겜은 루이지를 선택했는데 같은 팀인 요시가 빵을 갖다 놓으면 이렇게 맛있는 딸기를 하나씩, 어, 루이지 못 잡았다. 다시 잡을 때는 이렇게 박자를 잘 맞춰야 되는데 박자 타이밍을 잘 맞춰서 이렇게 요시 미안해, 얼른 딸기를 올려줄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딸기를 잡아야 되는데 딸기가 점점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잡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조작이 어렵진 않지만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으악, 못 잡았다. 다시. 아깝다, 아깝다. 그래도 우리 팀이 여덟 개나 완성을 했어요. 이번 게임은 요시와 루이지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플라잉 레이스예요. 지금 루이지, 겜겜이 선택한 루이지가, 루이지와 로즐리나가 같은 팀인데 이렇게 멋지게 날다가 무지개링을 통과하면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가자고 이렇게 움직여서 무지개링을 통과. 점점점 빨라지는데 우와, 한 바퀴 또 이렇게 위아래로 우와, 부딪힌다. 부딪힐 뻔했는데 다행히 잘 갔고 이렇게 위아래로 하면 날개 짓인 거고 방향키로 하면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방향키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좀 더 위로 위로 이렇게 우와, 갑자기 앞에서 폭탄이 날아왔어요, 친구들.
앞에서 보이는 장애물도 잘 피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열심히 날아가다가 뱅글뱅글 이번엔 이쪽 앞쪽에 쿠파 풍선도 보이고 있는데 부딪히지 않도록 얼른 가자고. 이렇게 쿠파 풍선에 부딪히지 않도록 잘 보고 중간중간 날아오는 장애물에도 부딪히지 않게 잘 가야 될 것 같아요. 으악, 또 부딪혔다. 갑자기 또 폭탄에 맞다니. 하지만 괜찮아. 이렇게 열심히 달려서 무지개링을 통과해서 속도를 높여주고 어, 조금만 더 힘내서 꼬린 지점까지. 으악! 다행히 운 좋게 앞에 친구들이 폭탄에 맞아서 우리 팀이 먼저 들어왔네요. 이번 게임은 로젤리나랑 루이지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크레용으로 감싸라예요. 앞쪽에 있는 스탬프를 이렇게 요시와 함께 크레용을 이용해서 감싸면 어? 됐다 됐다, 성공! 첫 번째 성공. 다시 요시 이쪽이야. 이렇게 어, 다 같은 쪽으로 돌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잠깐 스탬프가 자꾸자꾸 움직이니까 이렇게 침착하게 다시 성공! 우와, 두 번 성공했어요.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서 피노키오 스탬프를 이렇게 감싸야 되는데 계속 움직이지만 다행히 세 번째까지 성공! 이제 요시 이쪽이라고 이렇게 뱅글뱅글. 어, 벌써 시간이 끝났네요. 양쪽 팀이 모두 세 개를 성공을 해서 이번 게임은 모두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체리 캐치라는 게임이에요. 지금 이쪽에서 으악! 로젤리나가 주는 체리를 잘 받아서 이렇게 바구니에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겜겜이 루이지를 선택했는데 이렇게 로젤리나가 주는 체리를 잘 받아서 A를 눌러서 받은 다음 손을 떼지 않고 바구니에 넣을 때 다시 A를 누르면 되거든요. 이렇게 A를 눌러서 으악! 놓쳤다. 버튼을 놓치면 체리도 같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자, 으악! 또 놓치다니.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다시 한번 잡아서 꼬리. 우와, 마지막에 놓치고 말았네요. 그래도 우리 팀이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이번 게임은 로젤리나랑 루이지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우걱우걱 빅피자래요. 지금 겜겜이 선택한 루이지랑 그리고 요시가 한 팀인데 이렇게 커다란 피자를 열심히 열심히 먹어서 더 많이 먹은 친구들이 승리한대요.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A를 계속 연속으로 누르면 피자를 더 빨리 먹는다고 하니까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빵 끝쪽도 먹고 열심히 먹고 있는 요시와 루이지, 그리고 반대쪽의 팀 로시, 동킹콩과 로젤, 로젤리나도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 어 끝났다. 과연 어떤 친구들의 피자가 더 많이 먹었을까요? 우와, 우리 팀이 더 많이 먹었대요. 루이지랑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페어 레이스예요. 지금 루이지랑 요시가 한 팀인데 지금 지하에서 탈출해야 되는데 이렇게 중간중간 장애물이 있을 때 서로 협력해서 문을 열어주고 고마워 요시, 이번엔 내가 열어줄게. 이렇게 와서 여기서 B를 연속으로 누른 다음 영차 영차 요시가 다시 넘어올 수 있도록 열심히 문을 열어주고 요시 이번엔 이쪽을 열어달라고 요시가 열심히 버튼을 눌러서 문을 열어주면 이렇게 루이지가 다시 통과! 다시 앞쪽에 또 한번 이렇게 열심히 문을 열어주고 영차 영차 열심히 B 버튼을 눌러서 문을 열어주고 또 한번 여기서 어 이번에 Y를 눌러야 된대요, 친구들. 아, 이렇게 Y를 눌러서 요시가 갈 수 있도록 해주고 이번엔 요시 나도 같이 가자고 이렇게 간다. 어? 어 떨어졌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 루이지 어떡해 어떡해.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다시 한번 또 한번 떨어지다니. 아슬아슬. 루이지가 앞쪽에서 이렇게 잘 떨어지지 않도록 열심히 요시가 눌러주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다행히 앞쪽에서 어, 이번엔 내가 다시 해줄게. 이번엔 X를 눌러서 요시가 어? 요시 떨어진다고 조심하자고. 이렇게 친구가 뛸 때 잘, 잘 올 수 있도록 방향을 잘 맞춰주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잘 갈 수 있게 맞춰주고 이번엔 다시 요시 나에게도 부탁하라고 부탁한다고 이렇게 점프. 으악, 또 떨어졌다. 다시 조심히 올라온 다음 지금 상대팀은 많이 간 것 같은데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조금만 더 힘내서 이렇게 으악 떨어지다니. 다 와서 떨어졌어요, 친구들. 다시 한번 열심히 이렇게 점프를 해서 떨어지지 않게 이번엔 이렇게 점프 다시 간 다음 어 여긴 어떻게 가는 걸까요, 친구들? 어, 상대팀이 먼저 탈출하는데 성공을 했나봐요, 친구들. 열기구를 타고 상대팀이 탈출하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랑 동키콩의 승리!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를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